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 뒤에 보면 써 있습니다. 장사하고 싶다. 저 한마디가 많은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. 서울 시민 여러분들에게 지금 가장 힘든 것, 가장 아픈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보듬는 것부터가 서울시장이 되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선택했습니다.
저 아까 기본소득 말씀하셨는데요.
네.
어느 기간에 얼만큼 나눠주겠다는 말씀인지 궁금합니다.
그 구체적인 이야기는 조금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울형 기본소득은 결국 최저생계비를 조차도 보장되지 않는 그런 계층이 한 20만 가구 있습니다. 20만 가구. 그래서 나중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결국 서울에서 절대 빈곤을 추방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.
말씀 중에 쉽게 물러서고 선거의 유불리를 따지는 사람은 안 된다고 하셨는데 안철수 대표를 겨냥한
그 원고에서 <laughs> 그건 알아서 해석해 주십시오.
이제 앞으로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도 야권 단일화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앞으로 안 대표와 좀 만나서 단일화 관련한 협상을 하실 계획도 있으신가요?
오늘은 제가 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는 것을 좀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. 오늘은 제가 서울시장 후보로서 이 국민 여러분께 출마하겠다 하고 보고 말씀을 드리는 날이기 때문에 그 말씀은 제가 선언문 사이에 녹아 있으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오늘 그 운동화 신으셨는데 그 운동화 신으신 의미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.
네. 오늘 길도 좀 질척거리고요. <laughs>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좀 정말 저는 서울시장이 되면 이번 시장 임기는 딱 1년입니다. 그리고 지금은 서울이 위기 상황입니다. 정말 정말 독하게 강인한 리더십이 필요하고 그래서 위기를 극복해야 되고 정말 구석구석 살펴야 돼서 저는 서울시장실이 필요 없는 그런 서울시장이 되고 싶습니다. 이 운동화 신고 곳곳을 누비면서 시정을 챙겨야 되는 그런 위기의 시장이다. 위기 시대의 시장이다. 이렇게 생각해서 운동화 신었습니다.
앞으로 좀 코로나로 대외 행보의 한계가 좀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좀 펼쳐 나가실 생각이세요? 외부 행보를?
예, 시민들을 직접 접촉하는, 대면으로 접촉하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만, 그래도 최대한 비대면의 방법이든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최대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날씨도 추운데 이 정도 하시죠?
자, 요 정도 하시고요.
<laughs>
예, 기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아, 저 하나만 더 네, 도시개발은 어떻게 좀 추진하실 건지,
한 가지요? 한 가지만 더 마지막으로 받으시죠. 예.
네?
도시개발은 어떻게 추진하실 건지, 약간 뭐 재건축 이런 얘기 하셨는데.
도시개발.
도시개발 부분은 저희가 부동산 공약은 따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지금 기본적인 부동산 개발의 그 큰 축은 각종 규제를 걷어내는 것입니다. 이 선언문에도 있지만 재개발, 재건축을 위한 여러 가지 규제를 걷어내는 것부터 시작을 할 것이고요. 몇만 가구 건설이라든지 여러 가지 구체적인 약속들은 있지만 오늘은 말씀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자, 수고들 하셨습니다.
저희 오늘 이제 저희 뭐 이렇게 일단은 그냥 몇 분 저희 캠프에 계신 분들을 소개해드리면 우리 김희정 전 장관께서 비서실장을 맡기로 하셨고요.
예.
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.
그리고 전희경 전 의원과 박용찬 위원장께서 대변인을 맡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이유는 조금 소통에 편하시라고 <laughs> 말씀드렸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예, 예.
자, 잘 부탁드리고요. 오늘 저 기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이것으로 나경원 전 대표 출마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 예.
그리고 아까 후보님 운동화 하신 것 때문에 물어보셨는데 사실은 출마 선언이나 결심을 하기 전에 이미 이 운동화를 신고 언론에 전혀 알리지 않고 서울 구석구석을 다닌 바가 있습니다. 저희가 갔다 온 지역을 다른 후보가 가거나 뭐 그런 적도 있는데 이미 그렇게 구석구석을 살피고 있다. 이미 신었던 운동화다라고 추가 말씀드립니다.
의원님 차 드시고 힘내세요.
네.
너무 가까이 가시네요. 지금 한번 찍으려고. 예, 예. 고맙습니다. 추운데 고생시켜서 미안합니다. 예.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도 추운데 미안합니다. <laughs> 추운데 미안합니다. 예, 추운데 미안합니다. 아이고.